징수 먼저 가고 이번 판 정수 제끼면서 징수 나보리에다가 나 방관 템트리 뭐 필요하면 방끝 아니면은 뭐 저 뭐야 세릴다 이런 식으로 갈게요.
나 삶의 냄새가 정말 그리웠지.
무난한 라인전을 위해서 직공 들었어요. 또 피오라라서.
데마시아는 어때? 검은 안개에서 안전한가?
아 뭐야,
인 걸 잊지 마.
와드 하나 뺐고. 그래도
사람은 변하지 않아.
피오라한테 먼저 들이대면 질 가능성이 좀 꽤나 높아. 미녀 많을 때 제외하고는.
우리는 아직 있어.
와, 이 친구 공격적인 거
우리가 잃어버린 시간의 한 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 나이스.
찾을 수 없는 사랑의 한, 수많은 죽음을 목격했는데 무뎌졌다. 오직 목표물.
아, 피오라 너무 깐족대는 거 조금 꼴보기 싫은데?
내가 쏘는 건 모두 세나의 창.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두 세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깝죽이 커터우! 두드러 맞자 친구야. 징수 먼저 가고 여러분들 나보리 갈게요.
올바른 의지만 있다면 무엇이든
아, 까비.
심령에서 마주하는 검은 안개.
학살 중입니다.
깝죽이 커터우!
어디 다시
왜 이거 해?
쓰러지는 반드시 함께 데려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피오라 너무나 되는 거 아니야?
정말
아, 근데 나 그웬이 좀 많이 아쉬운 게 뭔지 알아 여러분들? 뒤로 깔아야 되거든 원래 전령.
행복이란
근데 앞으로 깐 게 좀 에라긴 해요 여러분.
그지?
엥?
아군이 당했습니다.
새로 만들어주지. 여기가 아내의 눈이 영혼의 마법.
요래서 약간 세릴다를 가긴 가야 돼. 좀 슬로우도 걸리고 세릴다가 효율이 좋거든.
전쟁은 끝났어. 세나의 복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깝죽이 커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Bottom이 좀 잘하긴 하네. 저쪽 bottom이. 약간 흐름 질판이긴 해. 그렇게 따지면 루시안이 존나 좋은 픽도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잖아. 팔이 짧아가지고.
죽은 자들과 싸우는 것이 나의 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아 근데 bottom이 좀 많이 사람이 아닌데 진짜로.
이상한 짓이. 그래도 그림자 군대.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깝죽이 카타우! 진짜 피오라 좀만 컸다고 아주 나대는 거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갈까? 바론 가도 되겠는데? 아씨 진짜. 그런 거는 줘야지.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데 약간 이거 끌어봐 끌어봐 끌어봐.
보다 낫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짜증나네 진짜. 야, 피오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유잉해보지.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이거지. 아, 아칼리랑 합 잘 맞는다.
사라지는 한이 있더라도
아, 씨. 아, 씨. 미치겠네. 진짜로? 세릴다 빨리 나와야 될 듯. 밤끝도 좀 가야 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쟤네가 좀 CC기가 아리랑 쓰레쉬가 연계가 미쳤어.
반쯤 죽은 몸이지. 괜찮아. 살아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쉬도 존나 잘해. 봐봐, 보이지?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이쯤에서 끝내주지.
깝죽이 카타우!
그렇게 죽거든지.
여러분들, 이게 요즘 이게 top meta야. Top 개같이 말리고 그래도 팀이 이기고 있으면 저렇게만 행동해도 금방 복구해. 이게 말이 안 되는 구조거든, 여러분들. 이게 존나 억울한 구조긴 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걸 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깝죽이 커트.
더블 킬.
예상하지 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래서 세릴다 갑니다, 여러분. 봐봐, 그냥 피오라는 관심 없잖아. 그냥 하는 행동 봐. 그냥 애매 플레이. 야, 그래도 팀들이 중반부터 잘해줘가지고 많이 따라잡았다 이거. 솔직히 개박살나가지고 원래 져야 되는 게임인데.
전장의 지배자.
봐봐 봐봐, 내가 말했지. 칼리스타 아무리 잘 커봤자 뭐라고?
Double kill. Triple kill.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하냐? 아니 피오라 얘가, 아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쓰레기 잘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여보다 빠르냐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카이사가 뭐 이런 거 봐봐. 이게 쫄지 않고 그냥 같이 싸워줬으면 얘 멀뚱멀뚱 구경했잖아, 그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거 좀 싸워주면 좋겠는데 이런 게 내가 좀 뭔가 항상 이럴 때 좀 아쉬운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딜러들은 좀 공격적으로 해야 돼. 공격적으로. 원형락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이러니까 다 side top 간다니까. 요새 메타가 side top meta야. 한 명씩 깝죽이들 좀 제거해 나가는 맛이 있네. 그러니까 아리도 계속 깐족깐족대면서 나한테 매혹 날리지. 쓰레쉬 깐족이 커트했지. 근데 남은 건 리신밖에 없는데.
정신다.
또 안정적으로 밤끝도 있으니까 든든합니다.
인간 영혼들도 너무 오래 기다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깝죽이들 깝죽이들 깝죽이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깝죽이들 깝죽이들 가채!
올바른 영혼
아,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카이사 뭔가 조금 조금 나처럼 약간 밀당을 해야지 카이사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관전 강의 해주고 싶네. 깝죽이 커트하는 유튜버임?
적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꽉주기 가라! 미친 하드 carry.
남 승리.
그냥 애들 멱살 잡고 이 새끼들 안 타? 너네 안 타면 죽인다 수준이야 이 정도면 진짜로. 여러분들 인정? 너네 안 타면 죽여 이런 진짜 수준이야.
경치지직 젖깍죽이 거축.
아유 뭐야, 지지직에서 어떻게 후원해? 지지직에서 어떻게 후원해? 저거 투네이션이지. 와, 멱살 캐리 봐라. 멱살 캐리 봐라. 멱살 캐리 봐라. 이건 뭐 풀명에 당연히 받겠죠 여러분들. 예? 아니 예? 아니 아 이거 너무 서운하잖아 친구들아. 이거는 진짜로 야, 아 이거 버스비 보통 이제 버스 탈 때도 이거 카드 요금 찍지 않아 얘들아. 왜 그러는 거야? 이건 아니잖아. 너무 서운하네 진짜로 애들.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